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지금 카페에 갔다가 이제 야구장에 갈 거예요. 고척 스카이돔.
고양이.
아, 고양이 찍고 계세요? 죄송해요. 이거 효과가 있는 걸 수도.
가고 있어요. 원래는 참 좋은 동네예요.
인정. 개느좋, 개느좋.
사진을 찍으러 왔어요.
네, 그 원래 인플루언서들끼리 친구하는 거 뭔지 알아? 근데 너네도 뭔 느낌인지 알아?
아, 귀여워. 야, 너무 귀여워. 너무 잘 나왔다.
인정. 우리 그
Good job.
무엇을 샀나요?
저희 밥이랑 그 엽떡 소스 비벼 먹으려고 유부초밥을 샀습니다.
픽.
야미!
다 먹음.
오이시! 히히.
아리가또.
글로벌 공연 쳐주세요.
히히.
9회 말 동점 풀카운트. 연장을 갔어요. 연장. 너무 힘들어. 왜?
너무 힘들다.
저희는 집에 걸어가고 있어요.
씨발. 언덕 씨발.
<laughs> 아니, 이거 다 처리해야 돼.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이거 잘라줘, 이거 잘라줘.
히히.
아.
다시 해봐.
아. 히히, 윤희가 밥을 해줬어요.
아리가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2일차
압구정에 갑니다.
아니요, 일단 저희 학교에 가서 책을 반납하고요.
아, 맞다. 추계.
추계예술대학교 방문하겠습니다. 모자를 사러 왔는데
나 지금 아이를 못 찾, 아, 우유랑 아이를 찾아야.
너 어떻게 했지? 너 연 그거
마루. 근데 지금 마루 시그를 못 보게 생겼어요.
절대 안 돼.
야구는 시작했지만 저희 닭강정을 포장하고
어쩔 수 없어.
두 번째 야프 망빙.
망빙.
아직 그대로 2대 0입니다. 파이팅!
졌어요.
저희는 야구가 끝나고 잠실 한강공원에 왔어요.
야구가
그리고 <laughs> 야구는 처참하게.
여기서 졌지만 <laughs>
그래도 막 개씨 발린 것까진 아니었어. 너무 못해서 화가 나고 그 정도는 아니었는데 아, 좀 아쉽긴 했다. 좀 아쉬웠다.
이제 피자 먹을 거예요.
노모어 피자 시켰습니다.
키키 키키 짠! 짠! 피자가 왔어요.
포트폴리오 제목 3일간 친구 집에서 기생할.
히히. 마지막 메뉴? 아, 아니다.
마지막 식사.
마지막 식사. 맛있게 먹겠습니다.
디저트라기엔 좀 많은.
집주인 잘 있어.
안녕. 가자.
가자. 집으로.
집으로 가자.
점점점점.